의료법인 일민의료재단 세강병원 김치호 원장이 지난 이십일일 대구광역시 경찰청장 감사장을 수상했습니다. 이번 감사장은 제팔십 주년 경찰의 날을 맞아 경찰행정 발전과 지역 치안 협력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해 수여된 것으로, 김 원장은 지난 삼월 달서재향경우회 총회에 이어 올해 두 번째 경찰 유관기관 감사장을 받게 됐습니다. 김치호 원장은 경찰은 시민의 안전을, 병원은 시민의 생명을 지키는 같은 사명을 가지고 있다며 앞으로도 지역 경찰과 협력해 안전하고 건강한 대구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한편 세강병원은 경찰, 소방, 지자체 등과 협력해 안전한 대구, 건강한 시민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